안녕하세요. 오늘은 몰리스 찾아주신 가수 이수빈 어, 선생님이 찾아주셨는데요. 이렇게 예쁜 의상을 주문해 놓고 가셨습니다. 노래는 어, 히트곡 아픈 손가락과 어, 강남가자. 네, 강남가자죠. CD 보내주시기로 하셨는데요. 어, 너무 듣고 싶습니다. 유튜브를 한번 듣긴 했는데 CD로 차에 넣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의상 벨트는, 선생님, 요렇게, 어 고급진, 어, 그, 비즈 찰랑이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하나하나 꼬매서 이렇게, 뒤에, 뒤에는 끈으로 묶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어 자켓은, 백알보리 톤으로, 이렇게, 예쁜 보석도 붙여드리고, 주머니에도, 이렇게, 판보석을 빡빡 박아서, 떨어지지 않게 준비해드렸고요, 어깨 완장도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네, 뒷모습도 이렇게 멋지게 준비해드렸고요. 예, 어, 성성 장구하시고 또 멋진 의상 자랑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